장 건강이 답이다. 유익균을 키우는 음식 대 유해균을 부르는 음식. 장내 유익균의 중요성과 식이 습관의 핵심. 장내 유익균은 소화뿐 아니라 면역, 정신 건강, 체중 조절, 염증 관리까지 광범위한 역할을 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장은 제이의 뇌로 불릴 만큼 뇌와 긴밀히 소통하며 유익균이 많을수록 우울, 불안, 염증성 질환 발생 위험이 낮아집니다. 유익균을 늘리는 좋은 음식. 식이섬유 현미, 귀리, 브로콜리, 고구마 장내 유익균의 먹이 역할. 프리바이오틱스 마늘, 양파, 바나나, 치커리 뿌리 유익균 증식 지원, 프로바이오틱스 김치, 요거트, 된장, 케피어 좋은 균 직접 공급. 유익균을 해치는 나쁜 음식. 고당분, 고지방, 가공식품, 항생제 남용 장내 유해균 증가, 염증 유발. 장 건강이 무너지면 면역력 저하, 체중 증가, 기분 장애까지 발생할 수 있으니 꾸준한 식이섬유 발효식품 섭취로 장내 환경을 관리하는 것이 건강의 핵심입니다.